안녕하세요. 이민아 분석위원입니다. 오늘은 오월 오일에 열리는 프리미어리그 오전 네 시 삼십 분 브라이튼 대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경기를 분석할 예정입니다. 최종 조합 픽 및 배팅 내역은 댓글 하단에 있는 가족방에서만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이 밖에 다른 많은 경기들도 각 분야별 분석가님들이 픽을 드리고 있으니 조건 없는 가족방으로 오셔서 조합 픽 받아가세요.
스포츠에 백 퍼센트 적중률은 없지만 백 퍼센트 수익률은 있습니다. 약은 약사에게, 베팅은 바로 저희는 사천삼백 명이나 되는 대규모 무료 가족방을 운영 중입니다. 다수의 각 분야별 전문 패널분들의 분석을 받아서 조건 없이 매일 무료로 정보 및 분석 조합을 받아보세요.
먼저 브라이튼 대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경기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경기는 브라이튼 홈에서 열리는 경기입니다. 브라이튼은 십오 승 칠 무 구 패의 성적으로 현재 팔 위에 위치해 있습니다. 맨유는 십구 승 육 무 칠 패의 성적으로 현재 사 위에 위치해 있습니다. 브라이튼은 지난 라운드에서 울버햄튼을 완파하고 팔 위를 지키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러나 리버풀과 토트넘, 빌라 등 순위 경쟁팀들과 비교해 적게는 두 경기에서 많게는 세 경기까지 덜 치렀기에 언제든 역전의 기회가 남아있다고 생각하며 에프에이컵에서 아쉽게 탈락하긴 했지만 뉴캐슬, 빌라 등 좋은 성적을 내는 팀들과 비교해도 떨어지는 성적은 절대 아닌 상황입니다. 미토마와 운다브, 마치와 웰백 등 해결할 선수들이 충분히 준비를 마친 상황입니다. 맨유는 지난 라운드에서 페르난데스의 결승골로 무패를 질주하던 빌라를 제압하고 오 위권과 거리를 더 벌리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번 시즌 유로파 팔 강에서 탈락했기에 다음 시즌 챔스 복귀를 바라는데 큰 의미가 있는 승리였다고 생각하며 추격자인 브라이튼 원정에서도 승점을 따내면 챔스로 가는 길이 더 열릴 수 있을 것으로 예상하며 사비처와 카세미로 등 새로 가세했던 중앙 미드필더들이 잘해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브라이튼의 승리를 예상할 수 있겠습니다. 맨유가 원정에서도 좋은 경기력을 보이는 건 사실이지만 수비진의 전력 누수가 이어지고 있기에 원정 일정은 큰 부담이라고 생각하고 마치와 미토마가 상대 수비 라인을 흔들 수 있고 카이세도와 그로스의 중원 장악이 있을 브라이튼이 지난 에프에이컵 준결승 패배의 지옥을 지울 것이라고 예상할 수 있겠습니다.
이번 경기는 언더 경기도 예상할 수 있겠습니다. 맨유는 최근 수비적으로 라인을 유지하며 역습으로 경기를 운영 중인 상황이며 브라이튼도 맨유 상대로 크게 라인을 올리긴 다소 무리라고 예상할 수 있겠습니다. 추천 픽으로는 브라이튼 승과 언더를 추천합니다. 금일 준비한 해외 축구 분석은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이민아 분석위원이었습니다.
이 밖에 다른 많은 조합픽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저희는 끝없이 국내 최고의 스포츠 분석가님들을 스카우트하고 있습니다. 모든 스포츠픽이 준비되어 있으니 언제든지 조건 없는 무료 가족방으로 오셔서 문의주세요. 최종 조합픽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 오픈 링크로 주시면 됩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확실한 수익 보고 싶으신가요? 그렇다면 이민아 분석위원만의 확실한 분석 노하우, 매일 반복되는 한 폴락과 어렵기만 한 스포츠, 이젠 정말 수익이 간절하신 분들, 아무것도 모르는 상황에서 고배당 적중, 한 폴락, 두 폴락, 세 폴락, 도대체 언제까지 반복될까요? 어렵지 않습니다. 저 이민아와 함께라면 이런 수익 꿈이 아닙니다. 이제는 바로 여기 이민아 분석위원만의 실패하지 않는 딱 필요한 정보만 알려주는 확실한 스포츠 재테크 강의. 저희 가족방에는 사천삼백 명의 대규모 회원님들이 함께하고 있습니다. 스포츠 종목당 전문 패널분들을 다수 보유하고 있으며 칠십 퍼센트 이상의 적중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실시간으로 올라오는 다양한 스포츠 정보와 유료 분석 자료들까지 단언컨대 망설이면 후회하십니다. 이제는 스포츠로 재테크하는 시대입니다. 가족방 입장은 하단에 고정 댓글로 문의 주시면 도와드리겠습니다.